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항스틸러스와 수원FC입니다. 포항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호재를 최전방에 두고 제공권 싸움과 포스트 플레이를 중심으로 공격의 중심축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술은 점점 상대 수비에게 예측 가능한 흐름으로 읽히고 있으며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면서 전방의 창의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조르지가 이선에서 탈압박과 연계의 강점을 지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박스 근처에서는 결정적인 날카로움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성용은 여전히 후방에서 빌드업의 중심을 맡고 있지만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뚜렷하게 드러나며 전개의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하지 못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포항은 전방 압박 강도와 속공 전개 속도 모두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이는 팀 전체적인 경기 템포가 느려지고 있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술 루트를 활용하지 못하고 롱볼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패턴도 점차 한계에 부딪히는 모습입니다. 반면 수원FC는 4-5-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실리를 추구하는 운영을 지속하고 있으며 지동원을 원톱으로 두고 다양한 움직임을 통해 고립된 구조 속에서도 찬스를 만들기 위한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윌리안은 측면에서 인버티드 돌파와 컷인 패턴으로 공격에 참여하고 있지만 상대 수비가 그의 루트를 충분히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수준으로 전락하면서 실효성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찬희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볼 배급의 핵심 자원으로 기능하고 있으나 전진 패스가 잦은 실책으로 이어지며 공격 템포가 자주 끊기는 문제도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FC는 전반전 중원 압박을 통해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유지하는 장점이 있으며 라인 간격을 좁혀 상대의 전개를 차단하는 운영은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체력 소모가 누적되는 후반으로 갈수록 공격 전개력과 전방 압박 강도 모두 급격히 저하되며 전체 경기력이 눈에 띄게 하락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는 점은 명확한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양팀 모두 공격에서의 창의성과 마무리에서 제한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전술적인 다양성보다는 체력 부담과 흐름 관리 측면에서의 문제가 더 부각될 가능성이 큽니다. 포항은 롱볼에 의존하는 단순한 전개가 지속되고 있고 수원FC는 중원 안정감은 갖췄지만 결정적인 찬스 창출 능력에서는 확실한 장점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체 자원에서도 반전 요소가 부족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전체적으로 승부의 추가 크게 기울지 않는 팽팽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광주FC와 김천상무입니다. 광주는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여 전방에서 빠른 템포와 유기적인 전개를 중심으로 한 전술을 펼치고 있습니다. 중심에는 헤이스가 서 있으며 그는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마무리 능력과 결정력으로 팀의 가장 확실한 공격 옵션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왼쪽 측면에서는 아사니가 절묘한 드리블 돌파와 컷인 플레이를 통해 상대 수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으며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꾸준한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는 최경록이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하며 정확한 전진 패스로 헤이스와 아사니의 공격 움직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 명이 전술적 중심축을 형성하며 광주의 전개는 빠른 템포와 패턴 플레이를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홈경기에서는 초반부터 빠르게 라인을 끌어올리며 역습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마무리에서 강점을 드러내고 있어 선제골 확률이 높은 경기를 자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반면 김천상무 역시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으나 전체적인 전개 흐름과 공격 전환에서는 아쉬움이 많은 상태입니다. 박상혁은 활발한 활동량으로 측면을 넓히는 데에는 기여하고 있지만 그 외의 연계 플레이에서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동준은 빠른 스피드를 바탕으로 전진 전개에서의 장점이 있는 자원이지만 공을 받는 위치가 너무 고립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 본연의 돌파력을 살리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동경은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역할을 맡고 있지만 상대 압박에 대한 대응 능력이 다소 부족하고 탈압박 후 전개 속도에서도 불안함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김천은 전체적으로 후방 빌드업 시 압박 회피 능력이 떨어지고 전방으로의 연결도 유기적이지 않아 템포를 끌어올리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수비 상황에서의 집중력 저하는 광주의 세컨드볼 전개에 취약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광주는 헤이스, 아사니, 최경록 삼각 조합을 중심으로 한 전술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빠른 전개와 날카로운 침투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지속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김천은 전개 템포에서의 차이뿐 아니라 후방 불안정성과 공격 고립 문제로 인해 전체적인 경기 주도권 확보가 쉽지 않은 흐름입니다. 또한 광주는 홈경기에서 일관된 전술 집중도와 빠른 템포 운영으로 꾸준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광주가 전술적 연계와 마무리 능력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광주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FC 안양과 대구FC입니다. 안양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확실한 전방 압박과 빠른 템포 전개를 앞세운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최전방에 모따는 강한 피지컬과 제공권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물리적으로 흔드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에두아르도는 박스 근처에서의 날카로운 침투와 기민한 슈팅 감각을 통해 마무리의 완성도를 책임지고 있는 자원입니다. 여기에 최현우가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배급과 탈압박 능력을 선보이며 전방으로 향하는 템포를 유연하게 조율하고 있어 안양의 전체적인 공격 흐름은 매우 매끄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홈 경기에서는 경기 초반부터 라인을 끌어올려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려는 움직임이 반복되고 있으며 전방 압박의 강도 역시 이전보다 확연히 날카로워져 상대의 빌드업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반면 대구는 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세징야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를 시도하고 있으나 올 시즌 들어 세징야의 체력 저하로 인한 활동량 감소가 경기력 전반에 영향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주공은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 능력은 우수하지만 중원과의 연계가 원활하지 않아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는 카를로스가 꾸준히 돌파와 크로스를 시도하고 있지만 전술적으로 활용 범위가 제한되어 있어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수비 조직에 있습니다. 핵심 수비수였던 홍정운의 시즌아웃은 대구의 3백 구조에 결정적인 타격을 주었고 이후 수비 라인의 조직력과 커버 범위가 명확히 무너진 상태입니다. 여기에 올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유독 불안정한 경기력이 반복되고 있으며 수비 집중력의 저하가 실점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 전체적인 경기 흐름 제어에 실패하는 패턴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안양은 홈 경기에서 공격 템포 조절과 마무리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전방 압박과 탈압박 이후의 전개 속도 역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대구는 수비 불안과 세징야 의존 전술의 한계, 그리고 원정에서의 흐름 저하가 겹치면서 이번 경기에서도 실점 리스크가 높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전술 완성도와 경기 집중력에서 모두 우위를 점하고 있는 안양이 이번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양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플젠과 세르베트입니다. 플젠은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조직적인 압박과 전환 속도를 강조하는 팀이며 특히 홈에서는 강한 전방 압박과 함께 빠른 측면 전개로 상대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코리는 공간 침투와 마무리 능력을 고루 갖춘 자원으로서 쓰리톱 체제에서 골문을 위협하는 주요한 존재이며 중원의 슐츠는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도 침착한 볼 배급과 탈압박을 통해 경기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조율합니다. 수비에서는 칼바흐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제공권과 커버 능력 모두에서 우수한 기량을 보여주며 플젠의 후방 안정성 확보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팀의 가장 큰 강점은 공격과 수비 간격이 정돈된 상태에서 템포 조절이 매우 정교하다는 점이며 세트피스 전개에서도 다양한 패턴과 높은 완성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경기에서는 초반 템포를 급격히 끌어올려 선제 득점을 노리는 전개가 자주 연출되고 있으며 전방 압박을 통해 상대의 빌드업 자체를 억제하는 전술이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반면 세르베트는 4-2-3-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점유율 유지에 초점을 맞춘 운영을 펼치고 있지만 압박 강도가 높은 팀을 상대로는 이 점유율이 오히려 독이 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크리벨리는 볼을 지키고 받는 능력은 준수하지만 마무리에서 기복이 크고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서는 스테바노비치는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볼터치가 무거워져 전개의 흐름이 종종 끊기곤 합니다. 측면의 기에르메노는 공격 전개에 적극적으로 가담하지만 수비 전환 시 속도가 느리고 뒷공간 커버 능력에도 명확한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세르베트는 빌드업 중심의 점유율 축구를 지향하지만 전방 압박이 강한 팀을 만나면 중원 전개가 흔들리며 볼 소유권을 유지하지 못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 시에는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가 모두 불안정하여 측면과 하프스페이스에서 반복적으로 공간을 허용하는 약점이 구조적으로 내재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플젠은 3백을 기반으로 한 전방 압박, 빠른 템포 전환, 그리고 안정적인 수비 간격 유지라는 세 가지 요소에서 모두 뛰어난 조직력을 갖춘 팀이며 홈 경기에서는 초반부터 강하게 주도권을 잡아나가는 전개가 예상됩니다. 반면 세르베트는 점유율 중심의 전술 구조가 압박 강도 높은 팀에게는 약점으로 작용하며 수비적인 전환 속도에서의 취약점이 이번 경기를 통해 더욱 도드라질 수 있습니다. 전술 구조와 흐름 유지력 모두에서 플젠이 앞서 있는 경기로 플젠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레인저스 FC와 파나시나이코스입니다. 레인저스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빌드업과 유기적인 전방 연계 구조를 바탕으로 공격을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드세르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침투 타이밍에서 매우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는 스트라이커로 한 번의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결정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닐루는 이선에서 좌우 측면을 오가며 돌파와 연계, 크로스 연결 등 다방면에서 공격 활로를 넓혀주는 자원이며 이와 같은 전방 조합은 레인저스의 템포 유지와 변칙적인 공격 전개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중원의 디오만데는 빌드업과 수비 커버를 동시에 소화할 수 있는 균형형 미드필더로서 볼이 흐르는 방향을 안정적으로 조율하며 경기 전체의 흐름을 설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특히 레인저스는 홈에서 수비 집중도와 전방 압박 강도가 뚜렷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으며 전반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고 템포를 장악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전방 장신 자원을 적극 활용하며 슈팅으로 이어지는 찬스 창출 능력 또한 높은 수준을 유지 중입니다. 반면 파나시나이코스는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경기 운영을 시도하고 있으나 공격 전개 속도와 전방 연계의 유기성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스비데르스키는 피지컬 기반의 마무리 능력은 갖췄지만 이선과의 연계 과정에서 템포가 끊기거나 패스 루트가 제한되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고 측면의 림니오스 역시 돌파력은 있지만 수비 부담이 커질 경우 활동 반경이 급격히 줄어드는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중원의 막시모비치는 빌드업을 주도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패스 선택이 단조로워지고 전체 전개 리듬이 흐트러지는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원정은 유럽 내에서도 장거리 이동에 속하는 일정으로 파나시나이코스는 체력 소모와 시차 적응 문제까지 동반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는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직결될 가능성이 높고 전반부터 수세에 몰릴 경우 회복 탄력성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수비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 면에서도 불안 요소가 있으며 특히 상대의 전방 압박을 회피하는 능력에서는 구조적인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결국 이 경기는 홈에서 확실한 주도권을 잡는 레인저스의 압도적인 전개와 안정적인 중원 운영이 경기 전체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나시나이코스는 체력과 조직력 양면에서 일정한 압박에 직면할 것이고 전술적으로도 반전을 이끌어낼 확실한 카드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상 레인저스가 수비와 압박, 마무리의 완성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경기 주도권을 유지한 채 낮은 스코어로 경기를 풀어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인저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